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구십삼 회 서울특별시 용산구의회 임시회 제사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보고사항이 있겠습니다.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무국장 정재희입니다. 보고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원회별 활동사항 및 의안 심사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사일 운영위원회에서 서울특별시 용산구의회 명예기자 구성 운영 등에 관한 조례 폐지 조례안을 위원회 안으로 채택해 제출하였으며, 같은 달 복지도시위원장으로부터 서울특별시 용산구 가족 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총 열 건의 안건을 원안 가결하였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끝으로 간주처리 현황입니다. 예산총칙 제구 조 기타 세부사항은 전자회의 시스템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토론을 신청하신 의원님이 안 계시므로 질의와 토론 절차를 생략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운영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윤정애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용산구의회 명예기자 활동 지원을 위해 제정되었으나 공직선거법 위반 소지 및 명예기자 위촉의 어려움 등의 운영 문제로 일 회 활동 후 현재까지 운영되지 않아 존재 필요성이 낮아져 폐지하고자 하는 내용입니다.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며 기타 자세한 내용은 전자회의 시스템을 참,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위원 여러분, 배부해드린 안건을 참고하시어 우리 위원회에서 채택한 대로 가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조례 폐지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제이 항 서울특별시 용산구 고령 운전자 교통사고 예방에 관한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서울특별시 용산구 고령운전자 교통사고 예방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심사 결과입니다. 본 제정안은 고령운전자가 운전면허를 자진 반납하여 취소되는 경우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하고 교통안전교육 실시 및 고령운전자 표시 스티커 제작 지원을 하는 등 고령운전자의 교통사고 예방에 관한 규정으로 주민의 안전한 교통환경을 조성하고자 제출된 것으로, 것으로 우리 위원회 심사 결과 소수 의견 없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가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서울특별시 용산구 정신건강복지센터 민간위탁 동의안, 의사일정 제십이 항 서울특별시 용산구 동물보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이상 열 건의 안건을 일괄 상정합니다. 복지도시위원회 부위원장이신 김영원 의원님 나오셔서 심사 결과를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이천육백삼십구 호 서울특별시 용산구 출산지원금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의 심사 결과입니다. 이어서 의안번호 제이천육백삼십팔 호 서울특별시 용산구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의 심사 결과입니다. 본 안건은 관내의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을 위해 사회적, 경제적 지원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우리 위원회 심사 결과 소수 의견 없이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운영위원회 부위원장이신 윤정애 의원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용산구의회 의회사무국, 용산구청 전부서와 보건소 및 동주민센터, 용산구 시설관리공단, 용산복지재단 등을 대상 기관으로 감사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 감사단 편성, 감사 장소, 감사 요령 및 감사 결과 보고서 작성 등에 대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타 세부사항은 전자회의 시스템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 용산구의회 행정사무감사 계획 승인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용산구의회 행정사무감사 계획서 승인의 건에 대하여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본 안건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존경하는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선수 부구청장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